여기가 가까운 아스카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쇼토쿠 태자가 일본에서는 부처님처럼 섬기는 곳이지만 사실 쇼토쿠 태자는 반절은 백제인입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쇼토쿠 태자 반절은 백제인이에요. 그건 나중에 이제 또 구체적으로 살펴보라고. 저거 뭐예요? 등잔 하얀 손가락으로 있는 저거 저 멀리 있는 거.
아, 저거 그 탑인데 저기가 아마 그 PL 학교가 있어가지고 PL 탑이라고 얘기하는 걸 거예요.
네. 탑이에요? 예. 자, 지금 통과했습니다. 하나. 이제 간판들 가끔 보세요. 간판들 보면 지금 태자 출구네요. 태자. 태자 IC를 통과했어요. 여기가 바로 이 태자가 쇼토쿠 태자, 그러니까 성덕 태자와 관련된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묘도 있고 아마 뭐라고 해야 돼요? 신사? 그분을 따르는 이런 신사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터널을 통과합니다. 얘가 아마 오구루 터널인가 그럴 텐데 64쪽 한번 해보실래요? 예, 오사카에서 나라 아스카로 가는 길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66쪽에 오사카에서 나라로 가면서 거기에 바로 다케노우치라고 하는 우리가 그 고개를 넘어가고 있는데 옛길로 가는 게 아니라 터널로 통과를 해서 두 개를 터널로 넘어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터널 두 개를 제가 어디다 써놨는데, 예, 맞네요. 오구루 터널과 다케노우치 터널. 자, 오구루 터널 통과했고 지금 이게 다케노우치 터널입니다. 예전에 이게 무역로였고 이 나라에서 오사카로 넘어서 한반도로 가거나 중국으로 예를 들어서 교류를 하거나 하면 반드시 넘어야 할 고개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다케노우치 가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첫 번째 가는 오미야시 신사로 가는 이유를 제가 지금 배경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대 한국인들이 넘어와서 이 오사카를 개척을 하면서 새로운 땅을 건너서 안숙이라고 하는 아스카, 비조라고 하는 이 명일향, 이곳을 찾아서 가던 길이 바로 이 고개길이었다. 지금은 이제 현대화가 돼서 터널로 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넘어와서 정착한 곳이 바로 우리가 가는 아스카다. 당시 10명 중에 9명은 다 도래인이라고 할 정도로 집단 거주촌이 바로 아스카입니다. 그 집단 거주촌에 뭐가 있어요?
다카마스 고분도 있고 기토라 고분도 있고, 그게 고구려 벽화라고 하고 무덤 양식은 백제를 따르고 천문도가 들어있고 사신도 벽화가 있고, 그런 이 고분들이 일본의 천황들의 무덤으로 보고 있는 능 주변에 함께 공존하고 있다. 즉 이건 뭘 의미하느냐, 그런 두 고분의 성격이 도래인들, 고대 한국인이라고 하는 걸 표현해주고, 그들이 일본의 천황 무덤 근처에 있었다는 건 같이 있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영향력을 볼 수가 있다. 지금 이제 좌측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좌측과 우측은 말고 산이니까 저 좌측이 이상산, 니조산이고요. 잘 기억해 주세요. 이상산. 그 다음에 오른쪽이 암교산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암교산, 일본말로는
교사.
암석의 암자니까 예, 이와 무슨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암석 이렇게 이화라 그러죠.
어? 이와시산.
교, 다리 교자, 이화시사.
암교. 자, 왼쪽 보세요. 나라의 이 고풍스러운 저 모습. 야, 멋있잖아요. 예, 이쁘죠? 저만 이뻐요? 반응을 좀 해요, 반응을. 예, 그렇지.
우와!
예, 최고. 자, 여기 지나가면 이제 또 나타납니다. 이제 제가 이 산을 보지는 않았지만, 산을 직접 답사를 하지 않았으니까 암벽도 안 보이고. 그런데 저 이상산은 화산이 폭발해서 쌓여서 된 화산재로 된 응회암이라는 건 알아요. 응회암. 저기서 다 채취에다가 다카마스하고 기토라 고분을 썼고요. 그리고 내일 가게 될 이카루카 문화재센터, 즉 후지누키 고분의 이 석관도 응회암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가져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주로 이 고분에 쓰였던 문화재들, 와, 정말 멋지네요. 잠깐 저는 중지하고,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예, 고도 제한법이 있다고 그랬죠?
예.
고도 제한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들 오른쪽을 봐주세요. 저거를 지금 갈성산이라고도 한다는데 이와하시산, 저 위에 지금 하얀 게 눈으로 보이죠?
예.
저 안반에 눈이 보이는 거잖아요. 예, 저게 이와하시산입니다. 요즘 사람 여기가 갈성시니까 아마 갈성산이라고도 부르는 모양인데, 저 오른쪽이 아스카 지역입니다.
예, 아스카 지역이 저 오른쪽이고요. 그 다음에 예, 먼 아스카. 그리고 전방에 보이는 저 앞에가 가시하라시입니다. 가시하라시. 이 전방, 우리 숙소가 이 근방에 있죠.
예.
예. 안 봐도 저는 이렇게 눈대중으로 잘 찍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전방에 가시하라시에서 우회전해서 시골길로 아스카무라, 예, 비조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 오른쪽에 산들 한번 보세요. 올망졸망하니. 많은 사람들이 이 아스카를 표현할 때 부여하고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들 한다고 그러죠. 저도 처음에 이 아스카에 왔을 때, 아, 정말 우리 동네 뒷산 같은 느낌, 그런 편안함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공주나 부여나 또 익산, 당시 백제가 있었던 이 지역의 사람들이 새로운 터전을 찾아와서 갔을 때 자기하고 삶과 환경이 비슷한 고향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의미에서 불어 그런 지형을 찾아서 정착하지 않았을까. 당연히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래야 고향과 같은 편안함이 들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비조를 찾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방의 산 보이죠? 우리 박 대표님, 전방의 산 저기 넘어가면 저가 이제 미에현이죠.
그쵸, 미엔.
예, 미에현인데 저기에 일본의 최고의 신사 중에 하나인 일본 최고의 신사. 갑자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세신궁이 저 미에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한 번 정도는 다 간대. 그 이세신궁을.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는 이 아스카의 약간 북쪽에 바로 근대화에 조성해 놓은 일본의 진무천황, 기원전 600년에 이 니니기의 이 후손이 이제 하늘 천신인데, 니니기는 그 니니기의 후손이 바로 일본의 제1대 천황이 되는, 그게 진무천황입니다. 그래서 그 천황릉을 가공해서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그게 숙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호텔을 찍어보면서 아, 여기 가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공식적인 일정에는 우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답사지 아스카로 우리가 드디어 넘어왔습니다. 이제 지형을 익혀두세요. 그래서 우리 뒤쪽으로 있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있는 저 길다란 산줄기는 서쪽에 오사카, 동쪽의 나라. 저 산이 북쪽에서 끝나는 쪽의 뒤로는 뭐로 있고요? 교토가 있고, 그리고 산이 끝나는 남쪽으로는 와카야마현이. 그 와카야마에는 유명한 인물 화사경이 있는 신사가 있습니다. 그 인물 화사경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또 제가 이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넘으면 이제 미에현입니다. 미에현 넘으면 뭐예요? 일본의 동쪽 바다가 되는 거예요. 미에현 넘으면 이제 태평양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산 너머는 이제 태평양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교토가, 그리고 동쪽으로는 미에현이, 그리고 서쪽으로는 오사카, 남쪽으로는 와카야마, 이렇게 이제 주로 현이 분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1차 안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현장 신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